김범수, 서술을 넘어서. 김범수 작가의 서술을 넘어서는 영화 필름과 조명을 활용한 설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사비나 미술관의 AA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제작되었으며 미술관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이어지는 계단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김범수 작가는 아날로그 영화 필름의 색감과 이야기에 매료되어 이를 활용한 작업을 지속적으로 선보여왔습니다. 서술을 넘어서는 필름 조각과 LED 조명과 결합하여 제작된 작품으로 빛의 효과를 통해 필름의 다채로운 색감과 이미지를 더욱 생동감 있게 보여줍니다. 작품 속 필름에는 다양한 역사와 이야기, 그리고 인간의 꿈과 욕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이를 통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새로운 미적 언어로 확장됩니다. 서술을 넘어서는 어둠 속에서 은은히 빛나는 필름의 색채가 공간을 확장시키며 관람객들에게 새로운 관람 경험을 선사합니다.